여기 이 항일열사 노기용 씨는 저의 외할아버지의 사촌 형님입니다. 아주 형님도 7년 정도로 살고 아주 그 유명한 항일 열사였어요. 그런데 나머지 가족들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가족들 중에 월북을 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남로당 출신이었을 것 같아요. 일본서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이랬는데 여기 이 합천군 내에 소문난 그 지주 집안이었어요. 어머니도 그 해방 이후에 비라를 뿌리러 다니고 했던 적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우리 어머니의 친할아버지, 그러니까 저희 외할아버지의 아버지는 여자가 다섯이었어요. 우스운 일이지만. 그래서 여기 박곡재 제일 꼭대기에 이래 한일 그 노기용씨 기념비가 있어서 제가 한 장 찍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